안녕하세요. 저희의 오늘의 주제는 우리에게 좋은 영감을 주는 명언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첫째, 명언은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소중한 보물이자 인생의 지침서입니다. 둘째, 심각한 문제에 마주할 때 우리는 마음을 진정시키고 위로받을 수 있는 명언을 통해 용기를 얻습니다. 셋째, 명언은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신을 잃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그저 하루하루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자는 의미를 전해줍니다. 넷째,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는 말처럼 목표를 향해 꿋꿋한 노력을 기울일 때 언젠가는 성취할 수 있다는 희망을 주는 명언들이 있습니다. 다섯째, 명언은 우리에게 자존감을 높여주고 자신을 받아들이도록 도와줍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아도 되며 변화와 발전을 통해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다는 희망을 심어줍니다. 이상으로 우리에게 좋은 영감을 주는 명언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명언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고 동기부여를 받길 바랍니다. 저희는 여러분과 함께 좋은 명언들이 우리 삶의 빛을 비춰주길 기대합니다. 우리는 명언을 통해 인생의 지혜를 배우고 우리의 마음을 경건하게 다스리며 성찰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갖게 됩니다. 명언은 우리에게 힘을 주며 동기부여를 제공합니다. 우리는 항상 명언 속에 담긴 깊은 의미를 들어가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명언을 마음에 새기고 생각하며 행동한다면 더 밝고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삶의 여정에서 명언은 우리의 길잡이가 되어줄 것이며 지혜와 용기를 주어 우리를 향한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해줄 것입니다. 계속해서 명언을 통해 영감을 주고 성찰할 수 있는 시간을 갖자는 것이 중요합니다.